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시흥시에서 중개업과 경매 매수 신청 대리업을 하고 있는 김준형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위치한 주택 경매 물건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감정가가 삼억 팔천에서 현재는 이억 정도 떨어진 금액으로 진행이 되는 물건이고요. 어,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깔끔해 보이는 주택입니다. 이 주택에 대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전원주택 하나 보러 왔는데요. 지금 저기 보이는 저 전원주택입니다. 어, 주변은 상당히 조용한 마을로 보여지고요. 이게 주변에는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한 여섯 가구나 일곱 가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주변에는 이렇게 공장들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고요. 이렇게 이 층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거실 부분 같은데 거실 부분은 커튼으로 이렇게 가려져 있는 모습이고요. 어, 마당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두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전반적으로 건물 외관은 괜찮아 보입니다. 이 층에는 저렇게 테라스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건물 외관은 전반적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어, 일 층에는 아마 벽돌로 마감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그냥 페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건물 주변을 한번 쭉 둘러볼게요. 어, 건물 뒤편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마 여기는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기 엘피지 가스통이 저렇게 크게 위치해 있고요. 네, 건물의 뒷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남향의 집이라서 아마 햇볕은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남향의 집이라 햇볕은 상당히 잘 들어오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건물 외관을 한번 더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상당히 괜찮고 깔끔해 보이네요. 어, 이제 안으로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풀들이 많이 좀 무성하게 자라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쪽에 문은 열려 있긴 한데 안에 이런저런 짐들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지금 현재 거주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거주를 아마 제 생각에는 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이렇게 우편물도 수령을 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현관 도어락을 봐도 어, 도어락을 눌린 자국은 볼 수는 없고요. 아마 지금 거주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저는 추정이 됩니다. 네, 건물은 이 건물이고요. 이제 제가 사무실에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해 카페를 개설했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카페 링크를 확인할 수 있고 카페 가입과 가입 인사 꼭 부탁드립니다. 어, 네, 건물의 전면의 모습인데요. 햇볕이 상당히 잘 들어오는 걸 사진으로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남향의 주택이고요. 상당히 따뜻해 보이는 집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쪽 부분은 거실의 창문으로 보이고요. 이쪽이 안방의 창문입니다. 네, 현관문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두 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잠시 후에 도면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측면의 사진이고요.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돼 보입니다. 건물 외관은 전반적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이 앞쪽으로 주차는 한 두 대 정도는 가능해 보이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주택을 측면에서 바라본 사진이고요. 이렇게 도로와 잘 접해 있는 토지 모양입니다. 어, 건물 뒷면의 모습입니다. 건물 뒷면도 깔끔한 모습이고요. 어, 일 층에는 벽돌, 이 층에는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렇게 옹벽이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엘피지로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어, 일 층은 스물네 평 정도 되는 면적이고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이 위치해 있고 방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도 있고 여기 화장실은 일 층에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거실과 주방이 좀 상당히 커 보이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층의 도면인데요. 이 층은 내부 계단을 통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욕실도 하나가 있고요. 이쪽엔 이렇게 조그만하게 또 가족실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아마 거실의 역할을 하는 공간으로 보입니다. 어, 이 층에서는 이렇게 테라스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아마 이 테라스에서도 어, 이런저런 뭐 고기를 구워 먹는다든지 어떤 행사를 하기에는 꽤 괜찮아 보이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어, 현장을 가보니까 테라스가 그렇게 작지가 않더라고요. 어, 주변의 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은 이 위치에 있고요. 이렇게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의 건물이 동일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건물들을 한 번에 지어서 분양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도로랑도 이렇게 잘 접해 있는 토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도를 조금만 더 확대를 해보면 인근에 전원주택도 있고 공장도 있는 지역이고요. 주소는 수원 봉담이지만 밑으로는 화성과도 상당히 인접해 있는 동네입니다. 어, 저도 현장을 방문할 때 화성 쪽으로 해서 들어갔었는데요. 이 길을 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쭉 들어가면 오늘 저희가 보는 집을 빠르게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어, 향남하고도 상당히 가깝게 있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생활권은 향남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어, 차로 향남으로 가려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향남은 충분히 도착을 하기 때문에 뭐 주변의 편의 시설은 그렇게 불편해 보이지 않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인근으로 보면 특별하게 유해 시설도 없고 기피 시설도 없이 조용하게, 어, 살만한 동네인 것 같고요. 아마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 인근에서 좀 조용한 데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아마 도심하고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근처로 보면 뭐 아이씨도 위치해 있고요. 도로교통은 상당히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오만 이천삼백이십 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하라등리 이백구십일 다시 이 번지이고요. 물건의 종별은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칠십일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의 면적은 삼십팔 평 정도 됩니다.
감정가는 삼억 팔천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었고요. 지금 최저가 금액은 반가격으로 떨어진 일억 팔천육백만 원부터 시작이 되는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입니다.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빠르게 현장 다녀오셔서 결정하기를 바라겠고요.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에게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경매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매각 물건의 현황을 보면, 어, 토지는 이렇게 한 필지로 나와 있고요. 건물은 일 층, 이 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임차인의 현황을 보니까 지금 임차인이 등재가 되어 있는데요. 보증금 사천만 원에 거주를 하고 있었네요. 어, 최우선 변제 대상이고요. 아마 배당요구 종기일 이내에 배당요구 신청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임차인은 일정 부분 배당을 받고 퇴거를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보면 근저당권자가 말소기준 권리로 특별한 하자는 없습니다. 전부 다 말소되는 권리이고요. 어, 토지의 등기부등본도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위반사항은 없는 건물이고요. 일 층, 이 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당연히 한 가구로 되어 있고요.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어, 뒷장을 봐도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어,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로 어, 지금 한 삼 년 정도 된 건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삼 년은 조금 넘었는데 건물 외관은 봤다시피, 어, 신축급에 속하는 건물이니까요. 아마 특별한 하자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디스코로 주변의 실거래 사례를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 인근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사억 팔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된 주택이 있고요. 대지 면적은 구십구 평, 연면적 삼십구 평, 아마 이 층짜리 전원주택 같습니다. 네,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고, 그리고 인근으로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거래가 된 이력이 있는데요. 또 단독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육십일 평에 연면적 삼십구 평, 아마 단층짜리 건물로 생각이 되는데요. 어, 토지 면적은 조금 크긴 하네요. 매매가가 삼억 삼천사백만 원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고, 또 이천이십 년도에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이백칠십삼 평으로 어, 조금 크기는 합니다. 어, 주변에 이렇게 실거래 사례를 보면 오늘 저희가 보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최저가 기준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려서 상당히 싸다라고 표현을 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주변 시세를 고려해가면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을 받는다면, 어, 생활하기에도 괜찮고 아직 신축급의 건물이니까요. 어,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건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이 주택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어, 경매 진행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